안녕하세요. 이제 렉이 안 걸릴까요? 아, 아, 요거를 안 적었다. 제가 이렇게 뭔가 항상 이런 날이 있더라고요. 아, 렉이. 음, 안녕하세요. 그래서 제가 우선 해봐 드릴게요. 어. 하면은 뭐 아가일 가디건도 있고 한데 오늘 유난히 가디건이 많은데요. 요거, 요거 핏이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괜찮고 지금 보시면 짧거든요. 짧아서 이렇게 통넓은 바지랑 잘 어울리고 요 두 가지 색깔 예쁠 것 같아서 같이 입어본 거예요. 그래서 얘도 그냥 세일 가격에 드려, 드려요. 어, 세일 가격에 드리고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만 오천 원. 청장이 오십삼, 사? 그 정도 됐거든요. 근데 뭐 저도 그냥 백육십일인데 요 정도 기장까지는 제가 커버가 가능합니다. 어. 이너 입고 하니까 이렇게 통넓은 바지랑 입으시면 힙도 괜찮고 색감이 약간 이 되게 빈티지스러우면서 빈티지스러우면서 이 노르딕 가디건 같은 그런, 어, 자가드 니트 가디건이에요. 톡톡하고 보온도 꽤, 꽤 될 것 같아요. 어, 요렇게 보여드렸고 색깔이 세 가지거든요. 색깔이 세 가지라서 색깔이 세 가지라서 어, 오늘 청!
이 청으로 입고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데이지님. 많이 들어오셨다가 다 나가셨다. 너무 아쉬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음. 아. 요 컬러 바지에도 이 네이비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음, 보여드릴게요. 왜 유튜브 전체적으로 왜 그럴까요? 뭔가 문제가 생겼나? 다른 분들은 어떤 해결 방안을 찾으셨을까요? 아직도 그런 건 아니겠죠? 어, 아직도 그렇다면은 제가 제 폰에 저장된 저장본은 뭐 이렇게 조금 렉이 있거나 그런 것 같진 않아서 얼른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요렇게 곤색도 되게 참하고 참하다? <laughs> 그냥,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입으실 수 있는 컬러입니다. 저는 또 곤색을 좋아해가지고. 아, 아직도 렉이 있군요. 그 다음에 브라운. 어, 요거 컬러 너무 예뻐요. 브라운은 감사합니다. 제가 한 장 있는 바지랑 보여드릴게요. 어. 요 바지 또 이런 느낌으로도 입으실 수 있어요. 얘가 골덴 바지인데 좀 짤막하고요. 통은 또 넓어요. 그래도 여기 절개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항아리 바지로 예쁘게 됩니다. 요 바지는 오만 구천 원이고요. 보시면 여기 꽃 안감, 면 안감에 요것도 밍크 털이에요. 골덴에 이렇게 돼 있는 바지여가지고 솔직히 살짝 무게감은 있고 이 가디건은 이만 오천 원. 브라운 색깔 입은 거예요. 컬러 예쁘죠? 컬러 이렇게 예쁩니다. 이 바지 하시고 싶으시면 연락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 문, 아, 댓글 먼저 주셔도 되고.
요 노르딕 가디건은 우선 한 다섯 장 정도씩. 어, 브라운, 네네. 브라운 가능하시고 네이비도 가능하시고 다 가능하세요. 어, 요거는 지금 많이 안 <laughs> 들어오셔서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랑 어, 하나씩 남은 거 소개해드리면은 감사합니다. 브라운. 네. 바지 다른 색상은 없어요. 요거만 있어요. 어, 바지는 이거는 우선 육십육 이상 추천드릴게요. 브라운 가디건. 이렇게 챙겨드릴게요. 음. 근데 또 있을 수도 있기는 해요. 막 옷들이 계속 품절됐다고 했다가 어 들어왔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하기 때문에 우선 알아봐 드릴게요. 어, 파인트리님 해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렇게 좀 세트로 이렇게 맞춰놨는데 세트로 사시면 제가 조금 더 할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렇게 곤 색깔 뽀글이 작, 조끼. 뽀글이 요거 따뜻하고요. 워머 폴라 그레이에 골덴 얘도 한 일 온스, 이 온스 정도 되는 누비 바지거든요. 요렇게 바지는 수량이 있고 얘네들 이 조끼가 아마 끝났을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브라운 하비티님까지 가능하실 것 같은데. 어, 만약에 되면은 챙겨드릴게요. 어, 데이지. 칠 번님 우선 적어놔드릴게요. 어. 그다음에 요거는 입으면 이렇게 되고 제가 웜업 폴라로 안 갈아입었어요. 그냥 일부러. 요거 그레이 폴라는 제가 <laughs> 입어야겠네요. 제가 입겠습니다. 어, 보여드릴게요. 음. 요렇게 건색이랑 그레이 기본으로 요것도 세트로 입으니까 되게 귀여운 것 같거든요. 어, 요런 식의 코디 하셔도 되고 이 앞전에 뭐 입었었죠? 아니요. 저 골덴은 한 가지 컬러. 저 카멜만 있어요. 제가 저는 샘플로 하나만 받아봤던 거라 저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 요거 골덴 조끼도 마지막 장이고 이거는 입고가 됐거든요. 그래서 요 코디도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골덴 조끼는 많이 나갔었는데 하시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 우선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 이게 사이즈가 좀 좋고 그 다음에 누비는 아니에요. 얘는 누비 아니고 그냥 골덴 혹겹인데 아무래도 골덴 원단 자체가 뭐 다른 면보다는 도톰하니까 이렇게 니트랑 레이어드 해서 많이 입으시려고 좀 사이즈 큰 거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레이에도 어울리려나? 최대한 그래도 베이지에 어울리는 것 같긴 합니다. <laughs> 요렇게 이게 약간 요쪽 커버가 돼가지고요. 좋은 것 같아요. 요거 입으시고 청 누비 같은 거 입으셔도 되고 이너를 이렇게 연한 컬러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사만 원. 이거 다 자수거든요. 자수고 단추도 보시면 다 싸게 단추인데 각각 다 다른 면으로 굉장히 공이 많이 들어간 옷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그린 체크 조끼랑 청 치마바, 아, 청, 청 누비 바지 요렇게 입어봐 드릴게요. 청 누비 바지. 어, 어디 갔지?
안녕하세요. 어. 땡땡이 조끼, 아, 땡땡이 팬츠 오만 구천 원이에요. 어. 요게 제가 원래 사실 이렇게 입으려고 했어요. 어. 청에다가. 이따가 요 착장 궁금하시면 보여드리고, 아, 그 우리 뭐지? 하비티님 이 하신 것도 제가 입어봐 드릴게요. 요렇게. 요거 누비조끼가 인기가 많거든요. 어, 딱 요렇게 입으시면은 이 체크가 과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입으셨을 때 어느 누구나 소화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사이즈 좋고 요렇게 이 청이랑 딱 잘 어울리는 남방이랑 입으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어, 요렇게 되고요. 아, 그 그린 색깔 조끼가 어, 네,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 입은 김에 어, 이거 입은 김에 죄송한데 제가 가디건 하나 세일 드릴 거 요거 한 번 더 하고 갈게요. 어, 여기 이거 약간 핸드메이드 같은 짜임에 어, 보이십니까? 이렇게 살짝 하이넥으로 올라오는 가디건이거든요. 이게 약간 게이지 수가 그 두꺼운 그 이렇게 얇은 짜임 말고 높은 짜임 같아요. 그래서 진짜 핸드메이드 같기도 하고 중량감이 있어요. 중량감이. 그래가지고 사이즈 넉넉한 가디건 찾고 계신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요. 음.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단골 되셨어요. <laughs> 감사해요. 요렇게 어, 누비랑 딱 입으면은 청이랑 입으면 예쁘고요. 그 조끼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요게 곤색이고 밤색도 입어봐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밤색. 밤색은 중요한 거 가격. 어. 요거는 세일 가격이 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만 구천 원. 이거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되게 예뻐요. 밤색도 되게 예뻐요. 요렇게 밤색. 우선 사이즈는 좀 커요. 좋아요. 박스. 하비티니 컬러 알려주시면 해드릴게요. 얘도 한 네 장? 세, 세 장씩? 어, 세 장 정도씩 있고요. 마지막이 이제 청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아이보리입니다. 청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아이보리. 어, 요렇게. 이만 구천 원이요. 세일. 어, 또 합리적인 가격으로 보여드리다 보니까 오늘, 어, 전체 세일이어가지고 그래도 아이보리도 보여드릴게요. 음. 두껍고 이게 가벼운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리고 사이즈도 크고 저희 옷이 사이즈가 커서 제가 진짜 옷 퀄리티로 컴플레인 받은 적은 거의 한 번? 한두 번이어가지고 제가 너무 충격받아서 그분들 다 기억하는 정도거든요. 그분을. 그래서 그거 말고는 제가 반품이 많진 않지만 사이즈가 커서 <laughs> 그런 게 되게 많아요. 요렇게. 잠시만요. 음. 순서대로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컬러를 알려주셔야 돼가지고 어, 권영님 컬러를 모르겠어요. 이팅님, 하비티님, 네이비 아이, 음. 아이보리, 아코님, 원송님, 누비체크 삼, 아, 사만 오천 원이고요. 박서윤님 브라운, 꼼숙님 브라운, 음, 효신님 감사합니다. 권영님 아이보리고, 어. 누비체크 사만 오천 원. 네, 깔별로. 음. 우선은 제가 적어드리고 다들 연락 주시면 제가 챙겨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예쁩니다. 이런 거 빈티지도 되게 비싸요. 물론 그들은 헤비 울이긴 하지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요 조끼에다가 네이비, 어, 네이비 우선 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어. 누비 체크 조끼. 누비 체크 조끼 요거 그림 말씀하시나 보다. 어. 요거 가능하시고요. 아가페님 연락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지금 이 털 조끼 다 나갔고 이거 그린 하나 남아있어요. 여기에다가 아, 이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 요거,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음. 오트밀색 아니라 연회색이에요. 어. 요렇게 입으셔도 뭐 귀여워요. 어. 이 그린색이 생각보다 채도가 막 너무 쨍하고 그런 게 아니어가지고 검정, 뭐 먹색, 밤색 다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네, 꼼대바지 연회색이에요. 연회색. 연회색. 진한 색이 있으면 좋은데 진한 색이 또 다 나가가지고 또 만드실 건지 또 다른 원단 하실 건지 여쭤볼게요. 요렇게 되고 요거 그린 색깔 땡땡이 조끼 안에 다 털이거든요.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거. 요거 특가 삼만 오천 원. 요거까지 보여드렸고 그 외에 제가 진짜 뭐 샘플로 있던 거 어. 핸드메이드가 제가 계속 도전하고 있는데 핸드메이드를 많이는 요즘에 많이 안 사시나 봐요. 너무 예쁜데 작년에는 핸드메이드 좀 팔았었는데 요거, 요것도 너무 예쁘고 저는 이 그레이 목티에 그레이 약간 정장 바지 짧은 거에다가 요거를 입으려고 생각 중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목도 딱 타이처럼 스카프처럼 되고 되게 유니크해요. 아, 빛 때문에 죄송합니다. 요거 너무 예쁘고 결이 또 예뻐요. 원단 결이. 그리고 어, 요거 체크도 저번 시간에 했던 거 한번 다시 보여드릴까요? 또 두 번 보여드리면 또 다를 수 있으니까 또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좀 짤막하게 입어줘도 귀여운, 음, 이 체크 자체가 좀 짧아요. 요렇게 입어도 예쁜 것 같습니다. 주머니 다 있고. 요게 네이비 체크였고요. 골덴 통바지요? 아, 그게 한번 체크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지금 매장에는 없고 제 사무실에는 없고 동대문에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요게 울백이었어요. 요거는 어, 울백 구만 구천 원. 그냥 무배로 해드린다고 했던 것 같고요. 어, 겨자는 제가 작년에 요거 세일했던 거거든요. 이렇게 밤색이랑 입고 밤색 베이지 터틀넥 요런 거 같이 입으시면 얘도 되게 빈티지스러우면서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연말에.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그레이 사이즈도 되게 좋아요. 완전 박스여가지고 저도 하나 입고 싶은 디자인인데 이렇게 전체 쥐색 차콜이 좀 고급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셔도 되게 특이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귀여운 백 하나 딱 들어주시고 연말에 요거, 요거 가격이 십, 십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십만 원 초반대. 어, 요렇게 됩니다. 너무 팔 기시면 한 번 접어서 입어주셔도 돼요. 요렇게. 음. 아, 저건 치마인데 저게 사이즈가 좀 자, 좀 작아요. 힙이.
그리고 어, 또 한 장씩 있는 것들 또 있는데 오늘 막 렉 걸리고 이래서 제가 너무 길게 하면은 좀 헷갈리실 것 같아가지고 어, 여기까지만 하고, 혹시 앞서 한 것들 중에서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 어, 그 이게 화면이 계속 뿌옇게 보이셔가지고 무슨 옷인지 모르시겠죠? 근데 다행히도 제가 거의 다 카스에 올려놔드렸기 때문에 거기서 <laughs> 보시면 되고, 컬러만 선택을 잘 하셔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까 댓글로 이렇게 주신 분들은 제가 웬만하면은 다 여기다 메모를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세일하는 거는 저도 바로바로 체크해가지고 어, 판매를 하기 때문에 저랑 타이밍이 안, 안 맞으시면은 구매가 안 되실 수도 있으니까 웬만하면 다 좀 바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렉이 걸려가지고 갑갑하셨을 텐데 그래도 또 두 번째 방송에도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수요일 저녁에는 또 가방 창고 라이브, 그것도 되게 재밌어요. 저도 재밌고 또 근데 뭐 신상이 들어왔다고 하시긴 하시는데 제가 소개 안 드린 것도 사실 많아가지고 한번 또 그냥 안 사셔도 구경하러 오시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수요일 오후에 제가 정확한 시간은 그날 공지해 드릴 테니까 어, 이번 주 목요일 방송은 수요일 가방 창고 라이브, 오후 라이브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네, 또 성탄절에 가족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그럼 저희는 수요일날, 수요일날 뵙고 내일 제가 출고를 웬만하면 많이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가방은 어, 가죽 가방도 있고 한데요. 가죽이 제일 비싼 게 삼만 구천 원. 도매가 라이브예요. 그래서 진짜 많이 구매하셨어가지고, 아, 이런 가방도 있어요. 이거 약간 캔버스 가방인데요. 요런 거 만 오천 원. 음, 만 오천 원이고, 이거 뭐 김나영 가방? 요런 거. 다 크로스 끈도 다 돼 있거든요. 여행용 가방도 있고 그렇습니다. 누빔 청 치마 바지. 누빔 청 치마 바지는 종류가 하나죠? 음. 종류가 하나고 청 종류는 두 개였어요. 백이랑 치마 바지. 둘 다 흑청, 곤청. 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퇴근길에 보셔, 보실 것 같긴 하고요. 네. 아무튼 그러면 이제 뭐 궁금한 거 없으시면은 제가 연락이 많이 오신 것 같아가지고 연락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그래요? <laughs> 이제 끝내려고 하니까. Oh my god. 긴 거는 모양이 아예 달라요. 긴 거는 사신 건 이렇게 퍼지잖아요. 퀼팅도 다릅니다. 이렇게 퀼팅 모양도 달라요. 기장과 바지 핏이 아예 달라요. 다른 바지입니다. 네. 퀼팅 모양도 다르고요. 원단이 아예 다른 거죠. 어, 그래도 컬러는 비슷해요. 그래서 제가 헷갈릴까봐 저번에 이제 자세하게 설명드리긴 했는데. 어. 암튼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방송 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요.